이 훨씬 좋기 때문에. 아, 이그 게임 소리가 좀 작게 들리긴 하죠. 음, 음질이 저기서 하면 너무 안 좋아. 네. 미스크님이 음... 음. 미국 미국분? 아, 네. 한국 한국 미국? 아. 미국에서 사시는 사셨다 오신 그런 분이고. 근데 아직.. 별로 안나왔어 응 미스크님 저거 마이크 바꿔야 되는데 This is your hey. I'm not hard to miss. 지금 음성채팅이 게임쪽으로 나가고 계신것 같은데 미스크님 yeah. 파티 우선으로 바꿔야 되는데 파티는 들어오셨죠 예, 네, 파티 우선으로 바꿔야 되는데 저 설정 한번. <목소리> 원 파티. 얘도 좀 밀리낼 것 같긴 하다. 점프 마스터 이외에는 이렇게 주위 둘러보면은 이게 막 꼬리에 이렇게 막 연기 끌고 있잖아, 애들. 그 연기 끌고 있는 거 보면서 위치에 애들 좀 봐줘야 돼. 바로 왼쪽에다. 시작부터 한 번, 한번 당하겠는데? Next ring's far, not for me, but there for you? g 7 scout here. Might be good contact. Okay, I'm s t a o u

맘 놓고 파밍하면 되겠다. 님 파티 대화로 파티 유도 왔어 우리 대화 파티 파티 포스트 음 s 음, e 음. 음. 음? 어떤 거 Party chat. Party chat. Yeah. Okay. Yes, okay. Party chat. I need heavy ammo. Robot. Sniper's dock here. not here. What's Oh, you just punch it. Or shoot it. Chongro, uh, I can, I can punch it off. Hmm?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I That's still good. Don't worry, it won't slow you down. Grab one. Nice. Okay. Oh, Mira, body shield here. Level two. Body shield. Go. Oh. 아아아아아 음, 3원 갈아타야 되나? 오랜만에 트라울러 쓸려고 했더니 2 2? 2? 2? 어차피 mm. 그로 가야되나? 어가 여기서 뭐 가야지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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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에 체력 네. 방 네. 갑옷 갑옷 레벨 2짜리 저거 찍어주세요 코님도 아, 땡큐 네. 네. 나 너무 네. 멀어 뚜빨 2층에 빨 너무 멀어서 <laughs> 아, 사합니다 <잘한다. 웃음> 아. 우리 다순리 가야돼

그먹 먹, 먹기만 하면 돼요 그거 먹어주세요 배너, 배너 그 사람, 그... 아, 아. 오케이, 지역, 내가, 지역 내가 살려줄게 어, 어 오케이, 어, 어 먹기만 하면 다시 살릴 수 있어 오케이, 살렸어 어? 와감사해 템은 없죠? 아이, 아. 템은 노템이긴 한데 지금 여기 아무도 파밍안한 지역이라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요 위치도 괜찮고 어? 뭐, 뭐, 뭐 무기 다 찍어줄게 잠깐만 아니다 웬만한 건 내가 먹어서 갖다줄게요 그냥 아아 You did it there 음. Up. It's too hard. Yeah, yeah, I yeah, turned you there. I basically knew that's what that was. Can I help? I feel Shield, uh, forget it. Shield sell here. 감사합니다 어? 미스크님 쓰려야 돼 미스크님 체력이 지금 되살아나서 아이템이 없어 이 없어 아 괜찮아 <laughs> 어떻게 나 지금 아, 제... 아이템, 아이템 메뉴 들어가서 옵션 들어가서 네모로 Barrel stabilizer here. Level 2. Hm? Hm-hm. Tsk! Hm? Robot... Robot's not shooting. Let's explore this way. Hm. Hm. Triple, Triple tech here. here. <sighs> <sighs>

Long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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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는 n g b o w Longbow, l o n 총알이 근데 좀 부족하네 근데 여기 분명히 있을텐데 넘어가면 데드박스다 <목소리> 근처에 있는거 같다 저있다 저있다 <목소리> 다 오면 갑시다 <목소리> 있다 브안들드와 아무도 들어운드 브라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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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 Okay. I need help. Okay. Like, uh, make here and challenge. here. Frag out! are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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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na go around the model. Okay. Keep an eye. Keep an eye there. Let's We can go around here. I am 3, beginning ring countdown. 같은데, gotcha. What do you think is over here? Oh, on the police we have, We have to go back to the room. 저기서? 미스 크냥 왼쪽도 지금 왼쪽. 네, 제이 캐릭터 보유 능력. 예전에 타이탄 풀 하셨나요? 네. 타이탄 풀로 따지자면은 그래플 하는 애가 있고, 그 캐릭터는 지금 뭐냐, 펄스 블레이드 쓰는 거고. 네. 방향은 이쪽이긴 한데. 근데 파밍이 좀잘안 됐다. 총알도 별로 없 고. 총알들좀잘안 총알이 수는 있는데 총알이 템 그냥 떨구면 되이좀요안됐 눌러가지고. 근데 지금 총알총도좀총도좀잘까총이좀 논초에서 싸움이 날것 같은데, 여기서 버틸까요? 여기도 괜찮긴 한데, 사실 음. 그럼 요거 싸놓을게. 왔다 갔다 하게. 한没 기록 중... prendon t h e r 저기가 뭐, 뭐 이런 거 응. 자기니까 <목소리> 숨찾는거 어? 아 숨찾는거? 배그같이? 네. 그런건 없어요 장냥면돼 네. <laughs> 배그의 모든 그 잡다한거를 싹 덜어내고 최대한 간소화하게 만들었다고 보면 데요걸 하면 할수록 배그가 참 조잡하다는걸 느껴요저 할게 많죠 배그는 솔직히 키보드도 모자라잖아요 버튼이 너무 많이 필요하던데 어저저가야 어디? 알토 알토 찍어, 알어 나름. 어 어. 그거는 그냥 연막 가는 거니까 아끼지 말고 쓰시면 돼. Oi, aqui. E 뜨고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아래 꽉꽉 안, 안 찼으면 못 쓰는 거고, 파란색으로 빛나고 있으면 쓸수 있는 거고. 어? 빨간색으로 쓰는 거구 이미 쓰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아. 걔는 뭐, 궁이 그거야, 그거 보 택틱 택티컬. 그 뭐지? 적 바로 빨갛게 하이라이트 해주는 거. 이동속도 아, 빨라지고. 아 지금 쓰고 계신 거. 아단아 아, 그거구나. 네 제가 방금. 네, 네. 좀 그거 아니구나. 블러다운도 아니구나. 아, 네, 아까. 응. 블러다운. 그 방금 막 떨어진 게 그거예요. 그 슬로우 효과랑 화면 잘안 보이는 효과가 있어. 원인의. 음. 네. 좀 위치는 되게 좋아. 여기 뒤에는 없는 거 같아 이제. 그래서 한 바퀴 돌았어. 스핫프도어스 핫박도라스. 있다. 도라스 핫박도라스. 핫박어 거 있어. 여기서. 가연 연막... 안에 저. 밑으로 갔어 밑으로 갔어 밑으로 갔어 어이 있어. 오케이, 아웃 오케이. Okay. Okay. 하이튼 웬만한 거 갖고 왔지. 아, 나 필요 없다, 필요 없다. 다델리지즘은 거짓어요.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It's good, good, good. 왔다. 어디야 어디야. 수류탄이 없어. 아씨. 여기 있다. 미스크님 바로 밑에 있어. Down. 내가 오른쪽으로 들어갈게. 오케이 날씨샷 원아웃. 라아웃노 o no n 아 이베이 이베이드 피에 피에 피에, 쟤네들 어차피 싸우고 있어. Oh. 꼬리만 잘라. 아니다. 오케이 아웃. 텐탈리즘 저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저 저거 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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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빨간색 아니 파 보라색 갑옷 시체에서 먹으면 돼. 우리 위치는 진짜 좋거든요 지금. 여기가 딱한명그 아, 그거 있었어. 레전더리 록다운 쉴드.

와우, wow, 우리 위치가 진짜 좋았다. 네. 완전 꿀자리였다. 아, 와. 진짜 꿀자리였다. 와우, 미스크 1200? 와 아.